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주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충성이라는 일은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눈에 띄는 일이기 때문에 판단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충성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판단받는 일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 판단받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판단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거예요. 이는 그리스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평판에 신경 쓰지 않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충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충성은요, 내 힘, 내 능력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나 보면 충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보고 해야 되는 것이 충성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시키시면 나는 아멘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할만하니까 내게 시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주님 바라보며 충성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해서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판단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내게 하실만하니까 시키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순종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재림전까지 나 스스로도 판단할 거 없고요. 오직 판단은 재림하실 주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재림하실 주님께서 나의 충성에 대해서 알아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안 알아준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주님이 알아주실 겁니다. 그리스도인 언제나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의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실 기대하면서 묵묵히 오늘의 일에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늘 주의 일할 때 점검해야 돼. 내가 이거 주를 위해 하는가? 아니면 나를 위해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위해 하고 있는가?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무서운 하나님의 책망이 아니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것을 생각하고 잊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고 주를 위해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